근데 어떠세요? 한번 하시니까 고객님 솔직히 느끼신 대로.
겉모습은 괜찮은데 이제 약간 불편한 거 있잖아요.
음. <laughs> 편할 수 없죠. 없는 것보다는, 그쵸?
한 이 주 지나니까 적응이 되더라고요.
음. 아, 그쵸.
어,
적응이 참 빨라요, 사람이. 그리고 고객님은 제가 처음에 좀 어려웠던 케이스긴 해요. 워낙에 머리가 짧으셨어가지고 기장이 조금 있으셨으면 그만큼 약을 안 붙이셔도 되는데, 아까 고객님 앉아 계신데 제가 못 알아뵀어요.
한 십 킬로그램도 빼고
아, 진짜. 아, 그쵸. 뭐가 달라지긴 하셨다 했어요, 더. 아, 어쩐지 뭔가 되게 많이 달라 보이긴 하셨어요. 스파를 한번 받으시고, 그리고 이식하셨다 그랬었죠?
네, 한 팔 년
팔 년? 또 하고 싶은 생각 없으세요?
아, 그때 너무 아팠어가지고 이식이 예.
절개였죠, 절개. 절개가 많이 아프다고는 하더라고요. 음, 중요한 자리네요.
<laughs> 네?
부럽다.
연상이라 되게 아 진짜 좋은 거지?
어, 좋네요. 네, 부럽다. 메이크업도 좀 해드릴까요?
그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마스크 쓰니까.
<laughs> 어디로 가세요?
강남으로 예약했어요.
아, 아, 부럽다. 좋겠다. 좋은 소식 들고 오시길. 몇 살 연상인데요?
네 살이.
와, 너무 좋다.
<laughs>
<laughs> 나도 네 살 연하랑 결혼하라 그랬었는데 성공은 못했지만. 제일 많이 고민하시는 게 이걸 언제쯤 얘기를 할까 되게 많이 <laughs> 고민하시더라고요.
네. 아,
저한테 진짜 많이 물어보세요. 이걸 얘기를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굳이 숨길 이유는 없으니까. 숨기면 괜히 잘못한 것 같잖아요. 그렇다고 뭐 물어보지도 않는데 얘기할 필요는 없고요.
계속 숨기고
진짜 그걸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상황 봐서 음,
아니, 살 빠지고 그래서 못 알아보는 분도 계시겠다. 없어요?
만나던 사람들만 만나가지고.
<laughs> 두 달 지나고 나면 머리가 뽑히는 거예요. 왜 뽑히냐면 머리가 하루에도 백 가닥씩 빠지거든요.
네네.
근데 얘네를 잡고 있는 머리카락들이 스무 가닥 정도인데 두 달이 지나고 나면 그 스무 가닥 중에 자기네 목숨을 다한 머리카락들이 많아지는 거죠. 점점. 묶여는 있지만 빗질하거나 감을 때 살짝만 잡아당기더라도 뽑히는 거죠.
네. 네.
아, 한 달 반, 두 달쯤 다 돼가니까 이제 하나 둘씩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러면 그때는 얘네들 수명을 다 한 거예요. 그 전에 빠지는 거는 저희도 열심히 꽁꽁 묶지만 매듭이 풀려서 스르르르 내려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일상생활할 때 빠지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네.
거의 머리 감거나 말릴 때, 운동하시는 분들은 운동하다가 빠지는 경우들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축구하다가 헤딩했는데.
아,
<laughs> 매듭이 많이 내려가 있으면 이렇게 뭔가 마찰에 있을 때 이렇게 밀리는 거죠.
네.
운동하시는 분이 제일 고민하세요. 이게 되게 좋긴 한데 운동에서 좀 자유롭지 못하니까.
일반 헬스 같은 건 상관없을 것 같은데.
네, 상관없어요. 땀을 아주 많이 흘리면 간혹 엉키는 경우들이 있어요. 머리가 많이 길었어요. 그래도 그때보다 훨씬 자연스럽네요. 음, 좋네요. 머리는 한 달 있다 한번 자르시는 게 좋아요. 무게감이 훅 내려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한 이 주 지나면. 꼭 여기 오시기가 어려우시면 근처에 가셔서 자르셔도 되세요. 앞머리 길이는요? 지금 정도 어떠세요? 오늘 중요한 날이시잖아요.
아, 그도 그게 문제죠.
네. <laughs> 전반적으로 좀 정리를 할게요.
네.
네. 고객 오늘 정장 입으셨어요?
약간 캐주얼.
캐주얼 입으셨어요? 첫인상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여자들이 많이 봐요. 재밌겠다, 근데.
네? 아,
연말에 소개팅 재밌죠. 집에 가서 해봐야 돼. 외모를 본다기보다는 관리를 하는 사람이냐 안 하는 사람이냐 그런 거를 또 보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관리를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그냥 풍겨지는 느낌들 있잖아요.
아,
네, 제가 증모해드리는 고객님들 소개팅 가서 잘 되는 분들 정말 많이 봤어요. 고데기 있으세요 집에?
아니요.
네, 그런 것도 좀 한 번씩 해보고 하세요. 역시 필수예요, 필수.
아, 그래요?
<laughs> 저는 필요한 것 같아요, 남자분들이. 고데기라기보다는 관리 능력. 근데 앞전에는 손질이 쉬우셨을 리가 없어요. 머리가 너무 짧아서. 지금부터는 뭔가 스타일을 좀 만들어가는 손질? 그런 것들을 다양하게 해보실 수 있는 거죠. 길이가 조금 길었으니까. 네.
아.
제가 전에 오셨던 사진 확인했거든요. 아, 너무 짧은데 해드렸나? 약간 그런 좀, 아, 좀 더 길러서 해드릴 걸 그랬나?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하고 나서도 이 정도고 조금 자라고 나오면 아마 앞머리가 좀 덥수룩해 보일 수 있으니까 꼭 정리하세요. 머리 한번 헹구고 스타일 좀 예쁘게 잡아드릴게요. 네.